뾰로롱 뾰로롱 친구들, 우리 뾰로롱 친구들이 모였어. 어우, 하품하는데 입이 손에 들어갔다 나왔네. 안녕하세요, 뾰로롱 친구들. 뾰로롱 방송, 뾰로롱 친구들과 뾰롱뾰롱뾰롱 하는 뾰로롱 방송이 시작됐습니다. 오늘 불타는 금요일 밤, 우리 주말 친구도 오고 <clears throat> 우리 까을이도 다시 왔어요. 우리 까을이, 우리 우리 까을, 까을이 집에서 잘 쉬다 왔어. 까을이도 오고. 아, 또리네. 안녕하세요. 우리 또리씨, 또리씨, 또리씨 집에 간지 수요일 날 갔으니까 목, 금, 예. 이틀 됐네, 이틀. 그렇게 사박 오일 있다가 가면은 또리 집에 가면 좀 뒹굴뒹굴 하나요, 그냥? 응? 원래 근데 워낙 또리가 얌전해서 뭐 이렇게 에너지 넘치는 애들이 아니라. 근데 아마 피곤하긴 할 거예요. 수영도 열, 열심히 하고 아무래도 대관하겠, 대관하지 않을까. 예. 피곤하지 않을까. 아, 뭉친 털. 아, 맞아. 안 그래도 제가 그 말씀을 갈 때 드렸는데 그 엉덩이, 그러니까 허벅지 있는 쪽에 그 뭉친 털이, 그 죽은 털이 있는데 그게 뭉쳤더라고요. 근데 우리 또리 씨가 그냥 그걸 제거를 해주려고 했는데 어우, 너무 싫어해가지고 제가 할 수가 없었어요, 진짜. 그래서 아주 그냥 우리 또리 씨 때문에 그냥 그 털 다 빠, 빼려면 힘들거든. 야, 아니야. 또리가 되게 싫어하더라고요. 빗, 빗질할 때. 그러니까. 그래서 다음에 만약에 그러면은 다음부터, 안 그래도 지난번에 그 정도로 심하진 않았는데 그 그러니까 털이 걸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빗, 빗질을 하다, 야, 조용히 해봐. 빗질을 하다가 털이 걸리면 걸리면 얘가 아프잖아요. 이제 살이 당겨지니까 그게 그게, 그게 싫은 거야. 하지 마, 하지 마 좀.
누가 이렇게 짖어?
그게 싫은 거야. 그래가지고 딴 때는 그렇게, 예, 그렇게 막 뭐라고 해야 되냐니까 막 문다는 표현보다 이렇게 좀 싫은 표현은 했는데 막 물려고 하더라고, 이번에도.
나?
그래가지고 다음에 오면 제가 그거는 교육을 좀 시키도록 할게요, 진짜. 그거는 좀 고쳐야 돼요. 좀 교정을 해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인사를 못했네. 뾰로로로로 롱스. 네, 우리 싱싱세븐님 오셨고요.
하지 마. 하지 마.
우리, 예, 그리고 우리 또 누구야, 우리 저기 순이네도 오셨네요. 아, 뭉친애도 오셨고요. 네.
순이, 순이 나한테 너무
아, 오늘 다 오셨네요. 네, 얼추 오셨.
그런 거 아니야?
부산에 물폭탄이 쏟아졌다는 뉴스를 내가 금방 이걸 인, 인스타, 아니, 이거 방송하기 전에 봐가지고 괜찮나요, 부산, 부산? 네, 아, 다다음 주에 우리, 우리 또리씨 예약이라고 알겠습니다. 네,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또리.
또리씨 꿀잠 잤대?
어. 아니, 또리씨 엉덩, 아니, 허벅지 뭉친 털 밀, 밀어주느라고 고생했디야. 어.
아, 그러니까 빗질도 잘하고 다녔어.
그랬습니다. 아, 엄청 많이 왔다고. 그러니까 비 피해가 꽤 심한 것 같은데 어떻게 피해 없으신지. 네, 그거 보면서, 어, 부산 얘기 나오면, 예, 싱싱세븐님이 생각이 나더라고.
순이는 나한테 충성하고 있네.
우리 순이 순이. 아, 네, 또리, 또리네. 네, 다음 주에, 네, 들어가시고요. 다다음 주 뵙겠습니다. 예. 우리 또리 또리 또리.
예, 순이, 순이.
아니, 아, 또리, <laughs> 아니, 헷갈렸어. 또 순이 순이. 말리 말리. 말리 말리. 우리 용용이 왔어요, 여러분. 용용이, 용용이가 왔고요.
순이야, 순이야, 순이야?
어. 우리, 우리 보라보라 보라 목욕한 우리 뽀송뽀송 뽀송 뽀송보라. 네, 우리 순이 순이. 그리고 우리 또 오늘 누가 왔을까요? 우리 이스카울스 까을 까을이가 왔어요. 우리 돌아온 컴백 까을스. 그리고 구칠이는 방송에 나왔던가? 우리 구칠이, 어.
우리 첫 방송이지.
어제 왔으니까 우리 구칠이 칠이칠이 구칠이 아저씨 왔어요, 여러분. 이스, 이스 구칠 한 달 살이 하러 왔어요. 네, 몸무게 다이어트 인증 제가 인스타에 올린 거 보셨죠? 몸무게 사십 킬로그램 조금 넘게 나왔는데 사진 올리고 인스타에 다이어트 가자 했더니 우리 구칠이 아버님께서 네, 뼈만 남겨달라는, 네, 아주 그냥, 네, 그 댓글에 아주 뼈 있는 한마디를 남기셨죠.
메시지를.
예, 뼈만 남겨주시라고. 예, 정말 웃픈 얘기지만, 예, 다이어트가 필요하긴 하지만 어쨌든 아주 강력하게 해달라는, 어, 뭐 좀 약간 그런 은유적인 표현이 아닐까 싶네요. 아, 구칠이네 오셨네요. 구칠이 엄마 인스타로. 그리고 우리 또, 또 친구 소개해줘야지. 우리 또또 또또 삐졌니?
왜 그래? 또 또 왔어요.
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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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 집에 어떻게 보내?
또 또. 네. 또 또도 왔어요. 네. 아, 살 안 쪄 보이는데 뼈만 남겨 가게 생겼구나. 아, 아니에요. 살 안 쪄 보이긴요. 살쪄 지금 이게 다 살이. 이 살 출렁출렁 보이시나요? 이게 앞에서 보면 안 보이는데 옆에서 보면은 네, 출렁임이 보이시나요? 이게 예, 그렇습니다. 이게 배가 홀쭉한 애들의 모습. 얘랑 비교해서 우리 더니더니를 보자면 예, 배가 이렇게 홀쭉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홀쭉? 예, 홀쭉인데 이게 털이 아니에요. 살이에요, 살. 이게 털 같지만 예, 살이라는 거. 그래도 많이 출렁이진 않네. 어, 이 털이 약간 좀 플러스 되긴 했네.
순이 배가 좀 들어갔어.
우리 순이 순이도 조금 날씬해졌나? 순이도 약간 통, 통통한 편인데 그렇게 금방 살이 예, 그렇게 금방 살이 빠지진 않아요.
아니 배가 이렇게 홀쭉해졌어.
예.
아니, 순이 무리했지.
그러니까 우리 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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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이도 이게 배가 어, 배는 아, 살 약간 털이 좀 털찐 듯한 느낌. 그렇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오늘 그리고 이거 그 뭐냐 어디냐 저기 제 얘네 이름이 뭐지? 아, 예, 카디날에서 이거 지, 지금 이벤트 하고 있는데 배너를 만들어서 가지고 왔어요.
카디날.
그래서 여기다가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방문하신 분들 저희가 숙제 내줬는데 숙제 안 하신 분들 꽤 있더라고요. 이거, 이거 하시라고 그랬는데 숙제, 숙제 부탁드려요. 예.
코로나도 왔어?
아, 쿠롱이는 안 왔네. 아, 다, 왜 다 나갔지? 인스타 방송이 끊기나? 어, 아무튼.
코로나에 내가 거기다 샘플 하나 넣어줬는데.
아, 진짜?
코로나도 숙제하라고.
아, 그래?
<laughs> 저기.
쿠로네 숙제하라고 얘기해야겠네. 아, 넣어줬어? 얘기를 해야지 나한테.
아니 까먹었지.
어, 그래. 그래요. 근데 여기는 다행히 레이지독 여기 위쪽은 비도 안 오고 날씨도 덥지도 않고, 어, 살짝 흐린데 이렇게 그 뭐냐 뭐라고 해야 되냐 바람도 시원시원하게 잘 불고 아주 그냥 날씨가 하루 종일 나이스였어요.
순이
내일도 비 안 오고 모레도 비는 안 온다고 하는데 주말에 좀 친구들이 많이 놀러 왔으면 좋겠어.
아니. 응.
그지?
은영아 얘 끝났어.
우리 또 또 또 또
그만해.
지금 다들 어디 가셨나? 어, 이렇게 말씀이 없으시네요. 아, 그리고 우리 룽지, 룽지도, 룽지도 한번 보여드려야지.
프라이데이야, 프라이데이.
애들을 내가 너무 내 얘기만 하고 바빠서 애들 얼굴을 다 안 보여줘서 우리 룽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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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룽지, 아, 룽지.
룽지 잘했어요. 룽지도 수요일날 목욕했구나. 수요일날 내가 목욕시켰습니다. 그리고 우리 리오 리오. 아, 호듀 갔냐고. 호듀. 호듀는 월요일날 와서 금요일 오늘 캠프. 네. 딱 월요일 와서 금요일날 알차게 딱 하고 오늘 갔습니다. 아까 낮에 한 세 시쯤? 어, 한 그때쯤 간 것 같아요. 네, 우리 호두 호두 집에 갔고, 우리 구칠이랑 호두랑 오늘 인증샷 찍은 거 보셨나요? 우리 호두 엄마가 구칠이랑 같이 인증샷 찍었는데 우리 구칠이 그냥 표정이 썩어 들어가는 표정이었어요.
아리야, 아리야, 아리야.
썩어 들어가는 표정. 귀찮은데 왜 사진을 찍냐는.
구칠이가 용용이네 누나 오니 엄마 오니까
어. 알았어, 알았어. 오냐, 오냐.
진아 반가워요.
우리 잘생긴 봉고 봉고.
순이야, 순이씨, 순이씨.
어, 우리 구칠이, 어, 우리 구칠이가, 구칠이가 아니고 용용이, 용용이 견주를 엄청 좋아하더라고 또. 맨날 물어봐. 용용이, 아니, 용용이 견주가, 견주님이 왜 이렇게 구칠이는 자기를 좋아하냐며, 어. 원래 얘 다 다른 사람들한테도 그러냐고 나한테 오늘 물어보고 갔어. 그래서 아마 그런 거 같은데 좀 용용이 견주님을 더 좋아하는 것 같긴 해. 그렇게 얘기는 했는데 한번 지켜봐야겠어.
그러니까 이뻐해주니까 알아보는 거지 애들이.
어. 어디 갈라고? 순이 어디 갈라고?
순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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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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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순이 순이 왜? 어디 갈라고 왜?
우리 순이 목말라요. 우리 라방 끝나고 물 줄게, 동안.
음, 순이. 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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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아?
목말라요, 순이.
순아 순이 순이. 아, 그리고 오늘 낮에 또 십독 친구가 정말 오랜만에 구름이라는 친구가 왔어요. 오늘 구름이라는 친구가 놀러 왔다 갔는데, 아, 정말 십독 오랜만에 봐서 너무 반갑더라고. 오늘 아주 순딩순딩하니 그냥, 어, 착하더라고요.
우리 순이
근데 아마 다음 주에, 다음 주? 아, 다음 주가 아니구나. 어, 한 다다음 주 정도에 호텔링을 올 예정이에요. 아마 이 주 정도 있을 예정인데 그때 아마 보면 또, 음, 되게, 어, 되게 재밌는 캐릭터라서 귀엽더라고요.
오늘 면접 합격?
어, 합격했지 면접. 우리 까을이가 돌아왔는데 리오랑 놀아야 되는데 지금 리오가 웬, 괜히 굉장히 피곤해하네요. 우리 리오가.
리오 아침에 점프하느라고.
우리 리오가 굉장히 피곤해. 많이 피곤해. 리오가 피곤해요. 지금 애들도 지금 분위기가 불타는 붉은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애들이 처졌어. 왠지 모르지만 좀 처졌어. 왜 그러지? 랩이 없어서. 아닌데 랩이 없는 거야. 아, 베라가 집에 갔구나. 베라가, 여러분, 베라가 집에 갔네요. 우리 베라 베라가.
우리 진짜 찐랩, 찐랩 있잖아요. 찐랩. 찐랩 베라가 어, 집에 갔습니다. 그래가지고 애들이 텐션이 많이 처졌네.
그리고 말리가 오늘 너무 놀았어.
그래서, 그래서 텐션이 없어 보이는구나. 이게 리트리버 애들이 좀 있어야, 예. 아니, 그러니까 리트리버라네. 랩 친구들이 있어야 좀 여기 이렇게 레독의 텐션이 쭉쭉 올라가는데, 보니까 베라가 갔네. 맞아, 베라 갔어요. 베라도. 베라도 오늘 캠프 월요일날 왔다가 오늘 집으로 잭, 안 돼, 봉구. 어. 집으로 잭, 잭, 체크아웃 했습니다. 체크아웃. 체크아웃. 체크아웃 해줬어요. 안 돼.
공부 좀 불러봐.
어?
공부 좀.
누구?
공부.
봉구야? 봉구? 봉구?
가!
봉구야?
가란 말이야.
봉구 일로와. 봉구! 봉구! 봉구 일로와. 옳지. 어, 봉구. 아니야, 봉구. 봉구야! 아우, 시끄러. 아우, 시끄러.
안 돼.
까을.
공부야.
우리 까을이, 까을아.
자.
까을아. 아이, 봉구 일로와. 야. 하지마, 하지마. 왜 그래? 음.
우리 친구 목말라서 물 먹고 왔어.
음. 순이 물 먹고 왔대요. 어. 순이만 따로 물 먹고 왔죠.
너무 애절하게 나한테 와서 물 달라 그래가지고.
아, 그러니까 이제, 이제 통역이 되네요. 그만해, 봉구룽지.
구칠이도 물 줘? 구칠아. 어, 저 얘들 맛있는 거 먹고 온 줄 알고 얘는.
어.
<laughs> 물 먹고 와서 물.
얘네들이 여기, 아이고, 얘네들이 저기 카운터 안에 들어가면 맛있는 거 먹는 거를 알아요, 애들이. 원래 저기가 맘마 먹는 곳이거든요, 애들. 근데 요즘은 맘마를 저기서 먹진 않지만 저길 들어가면 뭔가 맛있는 게 있고, 그리고 사료가 저기 다 있기 때문에 애들이 저기 들어가는 거, 저기 들어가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 왜 턱을 이렇게 너 턱 그렇게 긁으면 안 돼. 음. 순이 안 돼, 안 돼.
그치? <laughs> 맛있는 거 줘? 아, 이제 일어났어?
그러니까 아, 그래서 오늘 텐션이 좀 많이 떨어졌네요.
아이씨.
우리 아리도, 아리야, 오늘 아리가 그 놀러온 그 구름이 엄마, 아니 구름이 엄마? 엄마라는 표현 맞나요? 견주님 무릎에 앉아가지고 그냥 아주, 어, 눈이 캥 풀려가지고 아주 그냥, 어? 호강했어, 호강했어. 어? 우리 아리아리도 나이가 지금 얘가 일곱 살이 넘었어요.
일곱 살.
예, 일곱 살이 넘었어요. 어르신 반열에 곧 올라가겠어.
구칠이가
구칠이가 일곱 살이야? 여덟 살, 아홉 살.
일, 여덟 살.
아홉 살.
여덟 살. 그치, 엄마가 여덟 살이라고 했어.
구칠이 케이지에서 잘 잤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아니에요. 어제 그냥 여기서 재웠어요.
안 일어나서 못 갔다고. <laughs>
일어나질 않아. 어. 그냥 한번 누워있으면 절대 안 일어나. 아예 구칠이 성격 아,
케이지까지 가기가 너무 힘들어.
구칠이 성격 알잖아. 애들 오늘 낮에 간식을 아까 애들 다 모였길래 저거, 아, 저거 설치하러 와가지고 간식을 들고 간식을 애들 나눠줬는데도 그대로 누워서 눈만 멀뚱멀뚱 쳐다보더라고.
캔넬까지 가기가 너무 힘들어. 근데 용용이네 엄마가 구칠이를 만져보더니 그 구칠이 털이 참 곱다 이러고 갔어.
구칠이는 응. 아, 우리 구칠이가 아시잖아요. 야, 얘 안 일어나면 못, 못 일으켜. 얘 누워있으면 못 일어나. 쌀, 쌀 한 가마니를 어떻게 드냐고.
캔넬까지 너무 멀어요.
쌀 한 가마니.
빨리.
그냥 구칠이는 누워버려요 그냥. 아시잖아. 우리 구칠이 배째라 그냥 배째. 배째라 누워버려요 진짜. 얘 살살 이렇게 꼬드기고 뭐 그런 거. 아, 그리고 어제 나도 힘들었고 그래서 그냥 어제 편하게 그냥 밖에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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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페에서 그냥, 예. 이 넓은 이, 이 넓은 곳에서 혼자 잤어 혼자. 아무튼 오늘은 그, 아니 밥은 kennel에서 먹어요. 밥은 밥은 kennel에서 먹었고, 어, 밥 먹고 이제 아직 이제 첫날 하룻밤 잤는, 잤으니까.
그냥 밥은 먹으러 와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게 얘는 내가 봤을 때 구칠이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뭐 보라나 이런 애들 같은 경우 어린 애들은 좀 그래 그나마 나은데 구칠이는 좀 그래도 습관을 고치기가 시간이 더 오래 걸리지 않을까. 아, 보라 갑자기 얌전해졌다고 지금 싱싱세븐님께서. 예, 요즘, 요즘, 요즘 훈육을 좀 잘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남자
예.
눈도 보여, 눈도. 보라야, 눈 좀 보여줘봐.
보라? 보라 보라. 요즘 보라가 이렇게 그 까불지 않고 이렇게 얌전히 발밑에 앉아있는 연습을 하고 있어요. 보라 보라. 그리고 용용이가 오늘은 보라를, 어,
좀 깐죽대긴 했는데
보라를 어떻게,
그냥 금방 포기하고 갔어.
어, 오늘, 오늘은, 오늘,
이렇게 용용이가 이렇게 끈덕진 그건 없잖아.
그치, 용용이가 이렇게 끈기 있는 애는 아니야. 어, 끈기는 없어요. 우리 말리 말리 말리
말리가 그냥 제일 피곤하겠어.
말리가 지금 여기서 텐션 제일 좋은 친구예요. 그리고 용용이도 지금 오늘, 용용이 오늘 왔는데 약간 텐션이 지금 살짝 내려갔네. 음, 왠지 내가 봤을 때 보라가 좀, 어, 보라 때문이 아닌가. 걱정하지 마 용용아. 내일 또 새 친구들이 많이 온단다.
내일은 도로시라는 친구, 레브라도 도로시라는 친구가 올 거고요. 그리고 내일 이월이랑 여름이, 네, 이월이랑 여름이도 내일 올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 누구 오기로 했지?
보리.
아, 보리보리, 우리 또 텐션 좋은 우리 랩보리도 우리, 예, 지금 그 뭐냐 배터리 게이지 만땅 채워가지고 지금, 네, 내일 달려온다고.
충전 이빠이 하고. <laughs>
그리고 또 누구였지?
아리도 온다 그랬고.
아, 내일 드디어 여러분 아리아리 바가리가 오는 날이네. 우리 아리아리, 아리아리가 오고 있네. 구, 아, 제 구칠인 줄 알았다. 화면에 보이네. 아, 여기 있구나. 우리 구칠이랑 보리랑, 아니 보리래, 순이랑 둘이 아주 그냥 골댕이들은 이렇게 누워있는 게 비슷해. 근데 얘는 좀 안 골댕이스러운, 예, 누룽지랑 봉구는 좀 골댕이인데 안 골댕이 같은 스타일이고.
얘네 둘은 좀.
야, 말리야 좀 나와봐봐. 말리? 말리야 잠깐 비켜봐.
빨리 이리 와, 빨리 이리 와, 빨리 이리 와.
말리? 말리 지나가봐.
빨리!
말리 지나가봐. 어. 우리, 어, 저기 구지, 구질이랑 우리 저기 순이랑은, 예, 쟤네가 찐 골이에요. 찐 골. 예. 골댕이 같은 골댕이, 안 골댕이 같은 골댕이. 예. 그렇습니다. 어, 다 누웠어. 다 누웠어. 웬일이니? 여러분, 기적이 발생했네요. 다 누웠어요. 오늘
가을이 집에 갔다 와서 피곤하고.
가을이는 집에 갔다 와서 피곤해요.
순이는 월요일부터 달려서 피곤하고.
진짜, 예, 맞아요. 가을이, 가을이 집에, 가을이 집에 갔다 와서 피곤해 지금.
구칠이는 원래 피곤하고.
우리 가을이를, 그리고 우리 가을이 엄마가 오늘 카톡이 왔는데 가을이를 많이 많이 보여달라고 그래서 내가 진짜 줌으로 내가 보여줬어. 아주 화면에 꽉 차게, 꽉 차게. 네, 우리 가을이 이스 가을, 가을이의 소울메이트 우리 리오랑, 그리고 우리
두더니 월요일, 화요일 비 온다는데 집에 갈 수 있을까요?
이것도 괜찮다. 이렇게 제자리에서 이렇게 화면, 화면 봐봐봐. 어, 우리 순이, 순이 표정이 귀엽네요. 우리 순이 이렇게 누워서 방송하니까 이런 재미가 있네 또. 우리 구칠이, 우리 구칠이가 또, 네, 이렇게
아리야.
호두도 저렇게 팔을 개고 있는데, 우리 보라는 여러분 정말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엄마의 발냄새를 맡으면서 엄마를 쳐다보고 있어요 지금.
엄마의 시선을.
그리고, 예, 그리고 우리 말리 말리 오늘 방송 주민 방송. 예. 우리 말리 말리, 오 진짜 다 누운 거 처음 보시네요. 아니, 나도 처음 본다. 나도 처음 보는 것 같아. 그리고 우리, 우리 더니, 아, 이게 줌이 되는구나. 오, 신기한데? 네, 우리 더니 더니.
그리고 우리 룽지 룽지 룽지야, 아 이뻐. 룽지도 줌 땡겨서 보니까 이쁜데, 응?
뭉치 사진빨 잘 받아.
그래 안 그래? 룽지 룽지. 우리 아리, 네. 아리 줌. 아리는 못생겼네요. 네. 아리는 못생, 아리는 못생겼고, 어.
왜 정말. 우리 순이 일어나셨어요.
그리고 또 누구야?
순이 한 번 더 나오겠대.
우리 또또. 음. 우리 또또는 지금 그루밍을 하고 계시네요. 네. 발 그루밍.
순이야.
그리고 또 누구 어디? 용용이는 얼굴이 안 보이네. 어. 어. 용용? 용용. 예. 우리 용용이. 예. 얼굴 다 보여줬어.
음, 마셔줘?
아, 봉구. 봉구. <laughs> 헤헤헤.
리오, 리오, 리오 있어?
우리 까불이.
리오.
리오 보여줬어. 괜찮네 이거. 네, 여러분 이렇게 애들 얼굴 디테일하게 이렇게 줌 땡겨서 보는 거 이게 재밌네요. 나도 앉아서 편하, 편하게 할 수 있고, 음, 애들도 줌으로 보여줄 수 있고.
순이 씨.
손, 순아, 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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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이.
순이 씨.
음, 빠이빠이를 하고 있네요. 꼬리로 빠이빠이 빠이빠이. 나가고 싶어가지고 지금 순이.
순이 씨는 원래 오늘 캠프 끝나서 집에 가는데
그러니까 지금 원래 오늘 순이는 집에 가는 날이었으나, 네, 오늘 캠프 퇴소, 그러고 보니까 퇴소식을 안 했네. 수료증이라도 하나 줬어야 되는데. 예.
아니 너무 바빠서 내가 나 오늘 밥도 못 먹었다고.
그러니까 오늘 진짜 너무 바빴어요. 어, 오늘 제니사님 점심도 못 먹었어요. 예, 너무 바빠가지고 원래 그러니까 다음 기수부터는 수료증이라도 <laughs> 뭐 수료식이라도 뭐 좀 재밌는 이벤트를 좀 해보도록 하죠. 근데 진짜 시간이 없어요 저희가. 그리고 아무튼 또 우리 이 기, 이 기 멤버들, 네, 이 기 멤버들 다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다음 감자도 이제 올 거고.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꾸준히 이렇게 우리 캠프에 지금 참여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음. 그래요. 분위기가 졸리네 그냥. 까을이랑, 까을이랑 이 우리, 우리 리오랑 자는 모습 보니까 저도 졸리네요, 여러분. 오늘은, 오늘은 일찍 자야 될 것 같지만 저는 아직 할 일이 많이 남아서, 음, 오늘은 그래도 하여튼 최대한 빨리 하고 일찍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라이브 방송, 오늘, 오늘, 오늘 라이브 방송은, 네, 오늘 라이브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어?
순이 퇴근하고 싶어. 우리 순이도 퇴근하고 싶대.
어, 라고 마치려고 하고 있는데 구름이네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아니야. 왜, 왜, 왜? 구름이네가 인스타 라이브 방송 오셨네요. 아, 반갑습니다. 우리 구름, 구름, 구름이. 누가 이렇게 캐캐거리니? 담배를 끊어, 담배를! 어? 캐캐거리지 말고.
이거 또 거야?
구름이 잘 갔나요? 아, 안녕하세요. 우리 구름이,
길 아까 두 시간 걸린다 그랬는데.
구름이 퇴근 시간에 여섯 시쯤 가셔, 여섯 시 넘어서 가셨나? 아무튼 퇴근 시간이어가지고 차 엄청 막혔을 텐데, 아, 궁금해서 들어와 보셨다고요? 네. 저희 라이브 방송 하는 거 지금, 네, 보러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해요. 애들 지금 뭐 하고 있나, 자기 전에, 자기 전에 이렇게 한번 싹 얘기도 하고 대화도 나누고 그냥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한 이십, 삼십 분 합니다. <gasps> 두 시간 십 분 걸렸네. 아이고. 그러니까 저희가, 저, 저희가 그거를 얘기를 안 해줘가지고 오늘 첫날이어가지고 보통은 그 차 막히는 시간은 피해서 움직일 수 있으면 좋은데, 예.
진짜 한, 한 시간 빨리 갔었으면
다음에 참고하세요. 저희가 그, 그 시간대가 차가 많이 막혀요. 예. 아무튼 오늘, 어, 와주, 와주셔서 대단히, 예, 감사하고, 어, 반가웠어요.
반가웠어요.
오늘 진짜 우리 제니 사장님이랑 많은 얘기를 나누고 또, 예.
너무, 너무 잔소리를 많이 한 것 같아.
예, 그러니까 너무 too much 티엠아이였어. 너무 티엠아이. 네, 티엠아이.
잔소리 많이 해서 미안해요.
예. 저희가 좀 잔소리가 많아요. 예. 이제 대형견 키우시는 분들이 워낙 힘들어, 주변에 이렇게 힘들어하는 그런 걸 많이 봐서, 예, 좀 설교가 좀 있어요. 예. 특히 처음, <laughs> 처음 오면 설교, 설교라기보다는 거의 설문조사 수준으로, 네, 이렇게 막 얘기를 많이 하니까.
브리핑이 오늘 길었어.
근데 그렇게 많이 대화를 하면서 서로 알아가고 그러면서 그 아이에 대한 많은 정보와 그런 것들을, 예, 이렇게 서로 친밀,
그래서 우리 구름이가 냉장고 문 연 것도 알아.
어, 라포가 형성이 돼야, 예, 그리고 저희도 이렇게 많이 정보를 알, 알아야 이제 아이들 다루기가 편하니까. 냉장고 문을 연다는 것도 굉장히, 굉장히, 예, 상콤한 정보였어요, 진짜.
냉장고 위험한데?
음.
구름이 세상에 이런 일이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봉구, 봉구, 우리 봉구, 봉구랑, 음, 잘생겼어, 우리 봉구, 그지? 음, 잘생겼어.
아무튼, 아무튼 오늘 정말 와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이제 라이브 방송 지금 마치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마무리하고, 어, 어, 내일 또 토요일 라이브 방, 아니, 라이브 방송 열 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못 보신 분들은 유튜브 다시 보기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즘 인스타도 다시 보기 되니까, 제가 근데 깜빡하고 안 올릴 때도 있고 그런데 아무튼 다시 보기로 봐주시고요. 여러분 행복한 불금 되세요. 안녕. 룽지 안녕. 룽지 안녕. 오늘, 오늘 용용이 엄마가 안 왔네. 용용이 엄마 안녕. 용용이 안녕.
용용이 엄마 일찍 잠들었나 보다.
말리야. 말리 안녕. 우리 던. 던이 안녕. 우리 리오. 그리고 우리 이스까을. 까을이 많이 보여주기로 했어. 네, 우리 까을이. 네, 우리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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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르신 오늘 안 그래도 우리 아리 그냥 개 탔다고. 어. 개 탔어. 아리 아리.
이쁜 언니한테 앵겨가지고, 이쁜 누나한테 앵겨가지고.
어, 이쁜 언니한테 그냥 앵겨서 그냥. 어. 우리 보라보라. 보라도 good night.
그러니까 보라가 이게 평소에는 이렇게 얌전한데, 아, 손님만 오면 지가 막 어떡해.
그러니까 이 신상 사람만 보면 그냥 좋아가지고 나대느라고 바빠요. 엄마 쳐다보고 있는 거 봐.
아니야.
네. 이게 아주 바람직한 모습이에요. 근데 얘는 이때는 괜찮은데 딴 때는 또라이인 거야. 예. 이때만 정상이야. 네. 그리고 우리 구칠이, 구칠이도 안녕. 우리 순이 순이, 순이도 안녕. 우리 또리, 아니 또또, 또또도 안녕. 다 했니?
이제 애들 다 애들 글로 간다.
예. 안녕 여러분 안녕.
안녕. 내일 만나요.
내일 만나요. 뿅.